어, 지선 엄마!
어이, 영기 엄마!
어.
장 보러 가요?
어.
저 마트는 다신 가지 마.
왜 무슨 일이 있었어?
아니 저기 시식 코너에 돈가스가 맛있어 보이길래 그냥 몇 개 집어 먹었더니 마트 여자가 나를 이러고 째려보는 거 있잖아.
어. 어. 어머머머?
그냥 이러고 도끼 눈을 뜨고 째려보는 거야.
어머 세상에?
어?
아, 엄마! 뭘 이렇게 째려봐. 그냥 쳐다봤지.
넌 좀 가만히 조용히 하고 있어. 그래서 내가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먹으려고 이렇게 손을 내밀었더니 갑자기 접시를 확 이렇게 뺏는 거 있잖아.
어. 어머머?
접시를 확 찬바람이 쌩 불게.
어머머머머머머.
어?
어머 진짜?
응?
아, 뭘 이렇게 획 빼서 그냥 시식 담으려고 가져갔었지.
넌 좀 가만히 하고 있어. 어? 그래서 내가 어, 언짢으셨다면 죄송합니다.
어.
그러고 갈라 그랬더니 갑자기 또 뭐가 성이 났는지 도끼 눈을 뜨고
그래.
어.
여봐요! 가게 서봐요! 이러는 거 있잖아.
어머머머머머. 엄마가 먼저 욕했잖아.
어? 너 좀 가만히 있어. 너는 내 딸이야, 마트 딸이야. 그럴 것 같으면 마트 가서 살아.
왜 이러는 걸까요?
어, 맞다. 정지민, 응? 너 엄마가 은행에 공과금 갖다 내라는 거 냈어?
아, 맞다. 오늘 꼭 낼게. 알았어.
오늘까진데 언제 낸다는 거야? 지난번에도 제때 안 내서 연체료 냈었잖아. 얼른 내.
알았어. 오늘 친구 만나러 가는 길에 내가 꼭 낼게.
아니 은행이 네 시 반에 문 닫는데 언제 낸다는 거야? 지금 벌써 네 시인데 얼른 내.
아, 알았어. 지금 옷 입잖아.
그러니까 좀 미리미리 좀 내지. 너는 그냥 밥 먹을 때도 민기적 민기적, 학교 갈 때도 민기적 민기적, 돈 낼 때도 그냥 민기적 민기적.
아, 알았어. 지금 낸다고.
이게 어디서 엄마한테 승질이야? 그나저나 오늘 꼭 내라고.
아, 알았어. 낸다고. 아, 진짜.
꼭 내. 아이고 저건 그냥 에휴. 응? 여보세요? 딸, 돈 냈어?
왜 이러는 걸까요?
어, 엄마, 김장하네. 내가 뭐 도와줄까?
아이고 됐어. 시집가면 다 해. 들어가서 공부나 해.
알았어.
음. 지민아!
왜?
고춧가루 통 좀 가져와.
여기. 또 뭐 도와줄까?
아이고 없어. 걸리적거려. 공부하는 게 도와주는 거야.
알았어.
지민아!
왜?
택배 왔어. 나가봐.
택배 왔어. 어, 진짜 안 도와줘도 돼?
아이고 돼 돼. 안 도와줘도 돼. 공부하는 게 도와주는 거래도.
알았어.
지민아!
아, 왜?
아빠한테 들어올 때 고기 사오라 그래. 보쌈해 먹게.
아빠한테 문자 할게. 한 번에 좀 시켜. 또 시킬 거 있어, 없어?
아이고 없어 없어. 공부하는 게 도와주는 거야.
응? 진짜.
지민아!
아, 왜?
맛 좀 봐.
왜 이러는 걸까요? 공부를 하라는 걸까요? 말라는 걸까요?
여보세요? 어. 헉, 진짜? 야, 나도 갈래. 아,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어. 엄마, 나 친구들이랑 일 박 이 일로 스키장 좀 갔다 오자. 아, 왜? 친구들 다 간단 말이야.
어?
아, 나도 가고 싶어.
어?
아, 아, 한 번만, 어? 한 번만.
어?
아, 알았어. 안 가면 되잖아.
엄마, 나 핸드폰 좀 바꿔줘. 아, 내가 액정도 다 깨지고 낡았단 말이야.
어?
아, 친구들은 다 엘티이 폰 쓰는데 나만 쓰리지 폰이야.
어?
아, 좀 바꿔줘.
칵!
아, 진짜.
왜 이러는 걸까요? 모든 추임새만으로 자녀들을 제압하는 엄마들의 불편한 진실. 그렇다면 어머니께 직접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추임새의 의미는 도대체 과연 여러분의 어머님들 어떻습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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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밤중인데 니네 아빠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 전화해봐 아빠 어딘지.
알았어.
마침 전화 오네. 어휴. 여보세요? 왜 안 와? 어? 아니 갑자기 집에 손님 데려온다 그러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어머, 아유 몰라. 아유, 응.
왜 그래, 엄마?
니네 아빠 갑자기 집에 손님 데려온대잖아.
지금? 그럼 어떡해?
몰라, 엄마 없다 그러고 네가 알아서 해. 아유,
아, 내가 그걸 어떡해? 아,
아유, 이렇게 와도 되나 몰라 이거.
여보! 여보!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아이,
아, 안녕하세요.
어, 나, 내 딸.
아
어, 어,
네.
그래.
어. 엄마 어디 있어?
아, 엄마가 아.
어머, 어서 오세요. <laughs> 어, 세상에. 어머, 갑자기 이렇게 갑자기 오신다 그래서 차림이 이래요. 어.
에휴, 미인이신데요.
어머, 별 말씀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누추하게 살아요. <laughs>
왜 이러는 걸까요?
엄마, 짠! 크리스마스 기분 나지? 어때?
꺼! 전기세 나와, 꺼!
아, 진짜. 아, 꾸면 안 이쁘잖아.
이 돈, 돈. 에이.
엄마, 메리 크리스마스 케이크 사왔지롱.
이런 건 얼마씩 해?
삼만 오천 원.
미쳤어, 미쳤어. 크리스마스가 네 생일이야? 어? 냉동실에 떡 있는데 떡 데워 먹으면 되지.
아, 이런 날 이런 거 먹는 거지.
야!
아, 엄마는 참.
돈, 돈. 에휴.
여보, 메리 크리스마스!
미쳤어, 미쳤어. 크리스마스가 누구 졸업식이야? 이거 대신에 나 돈으로 주지. 어차피 시들면 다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넘어가. 꺼! 전기세 나와!
왜 이러는 걸까요?
엄마, 행쇼!
뭔 말이야 그게?
아, 요새 행복하십시오를 줄여서 행쇼! 이렇게 하거든.
하여튼 요즘 젊은 애들만들은 그냥 알아들을 수가 없어. 아유,
음, 진짜. 엄마, 나 나갔다 올게.
일찍 들어와.
응.
행쇼!
알았어.
엄마, 나 학원 갔다 올게.
공부 열심히 해. 행쇼! 땡땡이 치지 마. 행쇼!
알았어.
누구세요?
예, 택배 왔습니다.
아이고, 추운데 고생하시네. 응.
예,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행쇼!
왜 이러는 걸까요? 엄마는 지금 반복 학습 중인 걸까요?
아유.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 연기 엄마가 방구를 뽕 낀 거야.
아유, 죽여, 아유, 죽여. 아유.
지금
아, 손님 다 됐습니다.
아, 다 됐어요?
어, 벌써 다 됐어요.
어.
아유.
보자.
어디.
아이고, 나도 지민 엄마처럼 좀 얇게 말 걸 그랬다. 얇게 마니까 훨씬 이쁘네. 어?
응? 아우, 난 은서 엄마처럼 빠마 좀 세게 말걸. 은서 엄마 머리가 제일 잘 나왔다.
아이고 무슨, 난 지선 엄마처럼 머리색 좀 밝게 할걸. 밝으니까 그냥 인물이 확 사네.
그래.
아이고, 은선 엄마 머리가 더 이뻐.
더 이뻐요.
아유, 잘 나왔어.
아이고, 됐어 됐어. 둘 다 이뻐. 괜찮아. 똑같은 돈 줬는데 내 머리만 왜 이래?
왜 이러는 걸까요? 도대체 뭐가 다르다는 걸까요?
아이고, 응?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것도 아주 귀찮아 죽겠어 아주 그냥. 아유.
엄마, 아 그러고 왔다 왔어? 안 추워?
춥지? 얼어 죽는 줄 알았어.
아유. 어, 바퀴벌레! 엄마, 여기 바퀴벌레 있어.
어디 어디?
징그러. 어머, 안 징그러워?
징그럽지? 소름이 쫙 끼쳐.
어? 국 다 끓였다. 엄마, 아 뜨거. 아 뜨거.
아, 장갑 없어?
비켜
여기 있어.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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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어디다 나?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야,
엄마, 안 뜨거워?
뜨겁지? 손이 다 빨개졌어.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심심해. 잡지나 봐야겠다.
야!
어? 어, 어떻게 다 쏟았어?
아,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빨리빨리 마시랬지. 그냥 빙기적거리더니.
아, 잘못했어.
응?
아, 내 핸드폰 어디 갔지? 야, 나한테 전화 좀 해봐라. 아, 핸드폰 어디다 놨지?
못 따졌어.
아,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어? 그냥 물건 정리하라 그랬지. 돼지우리 같이 해놓더니.
음, 진짜 짜증나.
야, 장기영!
야, 아빠.
너 이놈의 자식, 너 어제 몇 시에 돌아왔어?
두 시요.
너 아빠가 일찍 일찍 다니랬지? 어? 학생이 밤늦게 돌아다니고 너 아빠가 지켜볼 거야, 알았어?
죄송합니다.
내가 너 아빠한테 혼날 줄 알았다. 그러니까 진작에 엄마 말 잘 듣지. 으이그.
왜 이러는 걸까요?
그래서 큰 고모 오신대.
진짜?
어.
큰 고모가 우리 완전 예뻐해 주셨잖아.
아, 그러니까 보고 싶다.
어, 나도.
어, 고모 오셨나 보다.
고모 왔다!
고모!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안녕하세요.
네가 누구지?
기영이요.
어, 막내 기영이.
첫째인데.
어, 그래, 그래, 그래. 다 기억나, 다 기억나. 첫째가 옛날부터 듬직했어. 응. 너 누구지?
저 은선이요.
어, 너 이번에 대학 갔잖아. 저 피아노로.
저 미술 전공인데.
어, 그래, 그래. 다 기억나, 다 기억나. 하여간 네가 옛날부터 예체능은 다 잘했어. 응.
어, 큰고모! 안녕하세요.
지민이구나.
네.
<laughs> 애는 잘 크지?
저 아직 시집 안 갔는데.
어, 그래, 그래. 다 기억나, 다 기억나. 어? 여자가 너처럼 능력 있으면 시집 꼭 안 가도 돼.
어, 저 아직 취업 못 했는데.
오빠 어딨어? 나왔어!
왜 이러는 걸까요?
어, 아주 그냥, 예, 아주 그냥 싹 갖다 버려, 그냥 싹 갖다 버려. 아주 옷이 많으니까 그냥 방에다 쌓아놓고 쑤셔놓고 그냥 아주 싹 갖다 버려, 싹.
아, 알았어.
으, 잔소리를 해야 말을 듣지.
네. 알았다고.
아주 그냥 지겨워 죽겠다. 응.
엄마, 나 그럼 이거 다 갖다 버리고 올게.
그래, 좀 싹 갖다 버려. 어, 예예예예예. 이거 왜 버려?
아, 이거 세 개 다 빠졌어.
속에다 받쳐 입으면 되지. 갖다 놔. 이거 왜 버려?
이거 구멍 났어.
빨아서 걸레로 쓰면 되지. 갖다 놔. 이거 왜 버려?
아, 이거 작아.
엄마 입으면 되겠네. 갖다 놔. 이거 왜 버려?
엄마 이거 진짜 못 입는 거야. 목 다 늘어났어.
아빠 입으면 되겠네. 어.
아빠가 이걸 어떻게 입어?
아빠 목 늘어난 거 좋아해. 어? 아빠 입게 냅둬. 싹 갖다 놔.
왜 이러는 걸까요?